사당초 화곡 홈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함준서, 포수 박준영, 일루수 이차민, 이루수 주민혁, 유격수 김민재, 삼루수 윤준, 좌익수 김예원, 중견수 이찬솔, 우익수 김하민 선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초구 함준서 쳤습니다. 파울. 이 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기라고 얘기해 주고 계시고요. 삼 구 볼, 바깥쪽 빠진 볼. 사 구째 함준서 쳤습니다. 유격수, 아, 이루수 주민혁 갖고 일 루에 아웃. 투수 남준서 스윙. 외야수들한테 얘기해줬죠. 이 구 스트라이크. 삼 구 변화구, 아, 들어간 것 같은데 바깥쪽 쳤습니다. 유격수 김민재 잡고 일 루에 아웃. 깔끔하게 던져주는 게 투수도 피로도가 덜하죠. 초구 스트라이크. 이 구 볼. 볼. 투볼 스트라이크. 주자 없이 투볼 스트라이크 투아웃. 쳤습니다. 파울. 타이밍하고 이면서 우익수 쪽, 우익수도 긴장해야 되겠죠? 그렇죠. 우익수 파울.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자, 풀카운트 투아웃. 볼. 아, 바깥쪽 흘러나가는 공. 집중해야 됩니다. 사 번 타자입니다. 사 번 타자. 초구 변화구 볼. 아, 스트라이크. 노볼. 그래서 사당초 사 번 타자. 스트라이크. 바깥쪽. 아. 볼. 주자 뛰고. 세이. 아, 볼 빠졌습니다. 볼 빠졌습니다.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아, 세이. 그렇죠. 볼. 쳤습니다. 유격수 김민재 잡고 이 루에 아, 어? 아. 네, 사당초 육 번 타자. 시식하게 던져줘야 되겠죠.
볼. 원볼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다시 김민재 이 루에 다시 한번 토스 아웃. 그렇죠. 아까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서로 일 번 타자 주민혁, 오, 잘 피했습니다. 이 구, 아, 들어왔습니다. 쳤습니다. 주민혁 선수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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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홈런 주민혁. 호피 좋아. <laughs> 홈런 주민혁. 에이, 일 번 선발 타자 홈런이 나왔습니다. 홈런. 자, 이 번 타자 김민재. 이 구 볼. 이 번 타자 김민재 쳤습니다. 파울. 자, 볼. 뒤로 와야 돼. 투 스트라이크 김민재 선수. 오, 오.
너무 안쪽인데?
초구 볼. 이 구 높은 공 볼. 참 깊게 더 있습니다. 삼 구, 사 구 볼. 공 하나 노려서 쳐야 됩니다. 김영호 선수. 아, 낮은 공 커트를 해야죠. 쳤습니다. 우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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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익수. 아우. 사당초 수비들이 삼 번 타, 사 번이 나오니까 사 번 타자 이참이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아, 파울. 그렇죠. 잘 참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높은 공 배트 나가지 않았습니다. 어? 배트 안 나가네. 사당초 칠 번 타자일 것 같습니다. 칠 번 타자. 쳤습니다. 파울. 투수 남준서 이 구 낮은 공 헛스윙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누가 콜, 콜, 누가, 누가 아무도 안 잡. 아, 파울이라고? 그물에 맞은 것 같습니다. 그물에. 쳤습니다. 내야 가르고 안타. 사당초 칠 번 타자.
번트 파울. 높은 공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건 파울 아니죠? 누가 누가 이 루 김민혁 김민혁 일 루에 일 루에 더블 아웃. 더블 아웃. 김민혁 선수가 이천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스윙. 쳤습니다. 삼진 아웃. 아. 이번 타자 박진영 초구 볼. 이 구째 볼. 삼 구째 스윙. 투볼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오 구째 스윙 아웃. 이찬 선수 초구 볼. 이 구 쳤습니다. 그래서 배트볼 일 루에 아웃. 날렸었죠, 윤준 선수. 오늘도 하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쳐, 아. 스윙, 스트라이크. 볼, 어, 잘 보고 있습니다. 투볼, 윤준 선수. 볼, 쓰리볼 연습했습니다, 윤준 선수. 쓰리볼 스트라이크. 아, 아, 높은 공인데, 높은 공인데 손 나가게 돼서. 쳤! 아! 놓쳤다, 놓쳤다. 네.
스트라이크. 이만민 선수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웃. 이래 함준서 사당초 투수 외주. 오, 뛰어야지. 어, 투수 번트. 포수 다리 백. <laughs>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네, 그러면 이 타 함준서 선수 삼 루까지 일단 일 루에는 아웃. 자, 여기 홈런까지 때렸습니다. 일 루타 하나만 치면 이틀에 걸쳐서 석의 일 번 타자 주민혁. 아, 주자 삼 루 타석의 주민혁. 아, 스윙 스트라이크. 삼, 사 구 쳤습니다. 유격수 일 루에 일 루에 일 루에 아, 세이프. 공 꺼지면서 세이프. 그 사이에 함준서 선수 호! 호! 볼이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네, 이 번 타자 김민재 투아웃입니다. 투아웃. 볼로 스트라이크. 이 번 타자 김민재 스트라이크. 고 쳤습니다. 파울. 볼. 주민혁 선수 도루 삼 루 세이프. 볼. 쓰리 쳤습니다. 아, 일 루 아웃. 자, 화곡초 삼 이닝 삼 회 말 일 루수 이차민, 이 루수 주민혁, 유격수 김민재, 삼 루수 윤준. 네.
음. 볼. 선수. 초구 스트라이크. 번트 파울. 쓰리 번트 아니네요. 테이크 파울. 어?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지? 자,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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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아웃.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 세이프? 쳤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그나고 쳤습니다. 이루수 잡고, 아, 유격수 잡고, 일루 아웃. 아, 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수비 더 이상 실점은 허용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김예원, 아, 느린 변화구 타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아웃, 스윙, 아웃, 삼진. 이번 헛스윙 스트라이크. 이거 쳤습니다. 김예원, 김예원. 아, 아까랑 같은 코스. 또 우익수. 자, 이창민 선수 이번 어떤 타구로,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초구 볼 잘 봤습니다. 이 구 쳤습니다. 파울. 어. 아. 아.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물러. 볼. 이 구 몸쪽 볼. 자, 투볼 스트라이크. 타석에는 박진영. 스윙. 하나. 어, 똑같이 몸쪽에 볼 이번엔 깊었나 보다. 아, 볼넷. 잘 참았습니다. 박진영 선수. 정체 시력이 제일 좋은 타자인 것 같습니다. 선구안이 정말 좋죠. 이찬솔. 자, 대주자 백시울로 바뀌었고, 안타 하나면 백시우 선수도 홈에 들어올 수 있죠.
선수가 빠릅니다. 투볼 스트라이크. 쓰리 공격적으로 하겠죠. 졌습니다. 역시 찬솔. 아, 센터플라이 찬솔 잘 맞춰. 투구 쳤습니다. 스윙. 좌익수 함준서, 우익수 중견수 이찬솔, 우익수 박지우 선수입니다. 이 구 쳤습니다. 분공 파울. 오늘 바로 또 승부 들어갈 것인지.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 오늘 바로 공격 들어갔죠. 자, 삼 루 윤준 일 루에 제이 스트라이크. 자, 사당초 타자 번트를 준비하고 했습니다. 일, 일 회 제이 투볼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거 수비, 수비, 수비. 함준서, 함준서 잡았고 이 구에 삼 루에 삼 루에 아, 아. 잘 던, 이 대 이 쳤습니다. 스윙. 이 구 쳤습니다. 파울. 얘는 삼진을 잡아주면 좋은 타임이죠. 그렇죠. 삼진, 낫아웃, 낫아웃. 아, 일 루에 던지지 못하고. 원볼 스트라이크. 흔들리지 말고 자기 공을 던져야 됩니다. 이창민 선수 파울. 쳤습니다. 스윙. 주자 이, 삼 루. 아, 까비. 볼 투 스트라이크. 조금씩 빠지면서 카운트 쳤습니다. 파울. 풀카운트 쳤습니다. 삼진. 아, 이창민 선수 이번 위기 잘 넘기면, 아, 쳤습니다. 아, 안타. 홈에, 홈에, 홈에 박진영 잡고 태그. 세이프네, 세이프. 그렇죠. 상황이 스윙. 커브 하나 던져줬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삼진 아웃. 중에서 아, 스윙. 이 구 쳤습니다. 윤준. 아, 볼. 파울. 나이스 집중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높은 공. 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타석의 윤준. 쳤습니다. 아우, 아. 자, 삼루, 삼루 수비 글러브에 빠졌고, 세이프. 세이프, 나이스 윤준. 펀치력이 있죠. 자, 일루, 세이프. 백. 어우, 윤준. 윤준 선수. 어. <laughs> 볼. 집중해야 됩니다, 선수들. 와, 한지수 선수 잘 참았. 두. 볼넷. 김하민. 번트 됐습니다. 번트 잘 됐고, 어, 자, 주자 이, 삼 루, 김하민 선수 일 루에. 아우. 아. 자, 타석인 박지호 선수. 아. 그러면 동점까지 갈 수 있죠. 볼. 이 구. 쳤습니다. 아, 파울. 와, 그물에. 쳤습니다. 주민혁. 아, 좀 꼬다리에 걸렸는데. 아우, 아. 아쉽습니다. 화곡초. 주민혁 선수. 자, 첫.
아, 점수 사 대 이, 이 점. 볼. 김민재 선수, 김민재 선수 쳤습니다. 파울. 아, 엄청 깊게 들어와 있죠. 자, 볼. 자, 찬스볼. 김민재. 볼. 선타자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 자, 노아웃. 김민재 사 대 이입니다. 사 대 이. 초구 쳤습니다. 파울. 볼. 볼. 와, 주자 그 사이 폭투. 김민재 이 루로 세이. 쳤습니다. 더블. 자, 자, 김현수 싸는 것 같고, 아, 아, 세이. 세이. 아, 저 몸쪽. 어? 주자 삼 루가 있는데 이 루에 던지려고 하면 보크 같은데. 아, 안타 하나면 동점이 되기 때문에. 볼! 아, 잘 참았습니다. 노볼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 파울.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쳤습니다. 홈런! 역전 쓰리 홈런. 이참이. 어, 딱 맞는 순간 넘어왔네요. 어, 역전 스리런 홈런. 끝내기입니다. 끝내기. 스윙. 이게 한번 내려봤던 박준영 선수. 아, 아, 이거 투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쳤습니다. 파울. 아까 잘 맞춘 공이. 자, 원볼 노 스트라이크. 노아웃입니다. 볼. 아, 세이. 타석엔 이찬솔. 쳤습니다. 이찬솔. 아웃 플라이. 아우. 또 잘 맞은 게 또 수비 정면으로 가네요. 아, 스윙. 세이. 원아웃입니다. 원아웃. 쳤습니다. 아. 볼. 큰 홈런성 타구가 있었던 윤준. 쳤습니다. 윤준. 플라이, 플라이, 플라이. 아, 저기서 플라이. 아깝습니다. 이게. 자, 투아웃입니다. 스윙. 아, 이거 놓쳤네요. 아.
쳤, 아, 파울. 어, 헛스윙 하면서 아웃됐습니다. 오늘 오월 이십육일 사당초 대 화곡초 경기.